공간의 프레임에서 시간의 프레임으로 빌딩 속 더블 Z 하이웨이, 기업의 시간을 짓습니다. GL 메트로시티 향동. 달팽이에서 더블 Z로, 다른 생각으로 세상에 없던 빌딩 속 스피드를 만듭니다. 전층을 누비는 더블 Z 하이웨이. 상하행이 분리된 4개의 라인. 고속도로보다 넓은 3.8m 광폭의 도로. 2.5톤 차량이 속도를 내는 직선 주행. 한 번의 회전으로 4개 층을 단숨에 오르는 하이웨이 설계. 그리고 당신의 사옥 앞에 주차장이 있는 빌딩 밖에서 회사로 직송되는 door to door 시스템. 지금까지 없던 가장 진화된 드라이브인 지식산업센터가 탄생합니다. 5만 9천여 평의 초대형 지식산업센터. 높은 대지 레벨 위 향동의 시그니처. GL은 당신의 비즈니스 환경을 이해합니다. GL 메트로시티 향동은 PC공법 1위 기업인 한화건설이 시공하며 신기술을 적용해 층고가 기본 6m 이상, 호이스트 설치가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전용 엘리베이터를 이용해 곧바로 연결되는 테라스형 오피스, 전호실 외부 창과 사면 테라스 특화 설계로 자연이 있는 창의적인 비즈니스 환경을 완성했습니다. 올타임 비즈니스가 가능한 국내 최초 24시간 냉난방 시스템, 그리고 다양한 커뮤니티 공간까지 당신의 비즈니스가 원하는 모든 것을 고려하고 준비했습니다.
서울과 바로 맞닿고 창릉 3기 신도시와 인접한 입지에서 성공의 속도를 높입니다. 마곡 엠밸리, 덕은지구, 상암 DMC, 창릉 기업도시로 이어지는 비즈니스의 중심에 풍부한 배후 수요를 거느리고 신도시와 수색 역세권 개발의 수혜까지 미래 가치가 커가는 곳에 GL 메트로시티 향동이 올라갑니다. 강남 삼성역까지 30분, 일상적인 물류 이동과 출퇴근이 빨라집니다. 서울 외곽순환도로, GTX-A, 서부선과 연결되는 고양선 향동지구역 등 멀티 광역교통망을 통해 주요 업무지구와 빠르게 연결되고 특히 자유로와 강변북로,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접근이 쉬운 위치, 서울과 수도권 어디나 이동이 자유로운 스피드 교통망이 당신의 비즈니스를 지원합니다. 당신의 비즈니스를 이해하기에 GL이 전하는 것은 where가 아닌 how입니다. 더 빠르게, 더 넓게 성장하는 기회가 여기 있습니다. 빌딩 속 더블 Z 하이웨이, GL 메트로시티 향동.